창세기 3장에서는 인간의 타락, 인간이 어떻게 실낙원을 살게 되었는가, 인간의 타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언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약속하신 대로, 언약하신 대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심판도 하시고 구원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십니다. 언약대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언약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래요. 이렇게 장마 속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이 하루를 잘 살겠지만 신자는 모든 삶의 기준이 언제나 하나님 언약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 말씀대로 늘 살펴보고 우리가 모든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비틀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판단을 먼저 앞세우고 높였던 거죠. 그러니까 말씀대로가 아니라 내가 보는 대로, 자기 눈과 마음이 끌리는 대로 언약이 담겨져 있는 선악과를 먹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악과는 어떤 상상의 사과나무 열매이거나 아니면 바나나이거나 배거나 귤 이런 게 아닙니다. 사과이든지 귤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선악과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가치인 거예요. 그런데 인간은 그 언약을 어긴 것이죠. 선악과를 먹어버린 겁니다. 이 관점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선악과는 중요한 부분은 이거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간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따먹어 버린 거예요. 반역과 불순종의 죄를 저지르게 된 것이죠. 죄의 결과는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생전 처음 두려움과 수치심이라고 하는 어두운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지금도 그렇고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그런데 사람을 괴롭히는 서로 간의 모든 어두운 감정들, 부정적인 감정들이 바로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에서부터 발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심히 보시기에 좋아하셨을 만큼 완전한 상태로서의 하나님 나라의 출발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절대로 두려움과 수치심이 없죠. 그런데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려 버림으로 말미암아 두려움과 수치심이라는 어두운 감정이 시작이 되었고 발현이 되었고, 이것이 오늘날까지, 오늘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도 우리를 괴롭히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달리 바꾸어 이야기하면 하나님 안에 가득한 것은 절대 평안입니다. 지금 아담과 하와는 언약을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수치와 두려움의 어두운 감정을 느끼게 되었지만 여전히 거룩하시고 또 완전하시며 죄를 다스리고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 안에는 절대적인 평안이 가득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두려움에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친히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평안한가 물으신 것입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부활의 평안을 선물로 또 주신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해서, 우리가 떠난 거죠. 스스로 떠난 겁니다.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 인한 이 절대적인 평안을 잃어버린 자들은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에 시달릴 그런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반역과 불순종의 죄는 하나님 중심의 이 세상, 하나님 나라 가운데도 커다란 균열을 일으켰다는 것을 오늘 창세기 3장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분열이 생겼고, 남자와 여자 사이가 멀어지게 되었고, 사람과 피조물 사이가 갈라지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시작이 언약을 깨뜨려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리가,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이 되려고 꾀함으로 이 선악과를 따먹어 버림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어두움으로 시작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사람은 늘 피곤하고 불안하고 수고해야 하고 고통스러운 인생을 맞이하게 된 거죠. 오늘 우리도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성을 잃어버린 인간은 어떤 노력을 해도 어떤 정성을 다해서 종교 행위를 할지라도 사실 그런 종교적인 예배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정성껏 종교 행위를 하는 나 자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알고 보면 내가 나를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우상 숭배하지 말아라. 그 말은 곧 내가 나를 섬기는 모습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를 섬기기 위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거예요. 돌에다가 머리를 쪼아리고 나무에다가 절을 하고 다 그런 것입니다. 어떤 조각의 형상이든지 만들어 놓고 그것을 우상화하는 것은 그 근본은 무엇입니까? 내가 나를 섬기는 거예요. 내가 나를 예배하는 것입니다. 내 만족을 위해서, 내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하다 보니 진짜 하나님은 나에게 평안을 주시지 아니하시니, 아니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내가 하나님을 스스로 떠났기 때문에 절대 평안이신 하나님으로부터의 공급을 받지 못하니, 하지만 비어진 이 공간에 평안은 채워야 되겠고 하지만 채워지지 않으니 내가 나를 섬기며 나를 속여가며 헛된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창세기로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주님 다시 오는 그날까지 세상은 그런 짓거리를 하면서 계속 심판의 날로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죄요 우상 숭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특별히 세 가지 단어를 곧잘 사용했습니다. 반역, 교만, 간음. 이 단어를 늘 자주 사용을 합니다. 반역, 교만, 간음. 이런 단어를 사용을 해서 죄와 우상 숭배를 구약에서는 특별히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 이 대표적인 세 단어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 행위를 할 때마다 이 세 가지 단어를 지칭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패역한 존재였는가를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오늘 또 우리는 모든 죄에 민감해야 됩니다. 아무리 내 마음속에 작디 작아서 그냥 번개처럼 훅 지나가는 죄된 생각이라도 우리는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죄에 민감해야 되는 거죠. 왜요? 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평안을 걷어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절대 평강, 샬롬 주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가 내리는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 나오셨는데 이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이 하루를 위해서 은혜 주시는 가운데 내 심령에, 내 몸에, 내 삶에 샬롬을 주시옵소서. 평안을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수치스러운 감정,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이 인생사에서 이 어두운 감정에 구원받은 내가 지배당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이 샬롬의 은혜로 내가 살 수 있겠나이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잠시라도 이 기도를 강하게 드리셔서 간구하셔서 기도하신 대로 믿음대로 하나님만이 주시는 샬롬, 이 절대적인 평안과 평강의 은혜로 잘 살아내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